안녕하세요. 지금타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디쯤 왔니? 나한테 오고 있는 중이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니? 라는 주제로 카드를 뽑아볼 건데요. 일 번 카드부터 리딩 해볼게요. 현재 그 사람의 상태. 아, 생각의 정리를 좀 하고 계시네요. 어, 마음의 정리, 감정의 정리. 어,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계실 가능성이 크고요. 연락이 지금은 뜸하거나 안 되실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마지막 카드가, 어, 보이시죠? 이렇게 달려오는 카드가 나와서 조만간, 음, 조만간 만나게 되실 것 같은데 거의 다 오신 것 같은데요. 그럼 이분들이 오셔서 무슨 소리를 할 건지 한번 볼게요. 바로 온단 카드가 떠서 한 십 미터 남은 것 같은데 와서 무슨 소리를 할 거니? 정말 궁금하다. 아이고, 어떡하죠? 달콤한 말들로 유혹할 수 있어요. 너랑 잘 지내고 싶고, 너랑 끝까지 가고 싶고, 너랑 사귀고 싶고, 너랑 잠도 자고 싶고, 너랑 탄탄한 관계를 만들어 나가고 싶다. 난 너의 생각밖에 안 난다. 너가 너무 그리웠고, 너의 얼굴이 그리웠고, 너의 마음이 그리웠고, 너의 목소리가 그리웠고, 너의 몸도 그리웠다. 네, 이런 달콤한 말들로 일 번 분들을, 일 번 분들의 마음을 사르르 녹일 것 같은데, 이면이 있습니다. 이게 다 진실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어, 어떠한 목적을 위해서 그러신 걸 수도 있고요. 아니시면 진심으로 이렇게 진심으로 하는 말일 수도 있는데 한 발 빼고 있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뭐 상처를 받으셨거나 싸웠다거나 그러시면은 일 번 분들은 난 널 다 믿진 않아. 하지만 지금은 너랑은 잘 지내고 싶어. 이런 말을 하실 것 같네요. 네. 단순하게 어, 밤에 너가 생각이 났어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그것만은 아닐 것 같아요. 이제 우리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하실 것 같은데, 음, 우선 일 번 분들을 보고 싶고 만지고 싶고 사랑하고 싶고 하는 마음은 크시긴 해요. 근데 이제 뭐라 하지?
음, 좀 조심스러운데 다 말하지 않는 것이 있다. 숨기고 있는 무언가가 있을 수 있다 라고 하는데 그 숨기고 있는 게 뭘까요? 음, 마음을 다 안 주려고 하시는 것 같네요. 좀 힘드셨나 봐. 음. 어쩌면 끝을 정해놓고 오시는 걸 수도 있어요. 난 절대 얘한테 마음 주지 말아야지. 혹은 뭐 이번만 좀 잘해보고 말아야지. 아니면 음, 나쁜 말로 뭐 이번 여름 여행만 잘 갔다 와서 다시 생각해봐야지. 이런 걸 수도 있고요. 다 믿지 말라고. 예. 카드에서도 그렇게 말해주는데 어머, 어떻게 이렇게 카드 이렇게 나와? 어머, <laughs> 미치겠다. 생각이 되게 많으시네 지금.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 정리를 하고 온다고 하긴 했는데 내가 봤을, 제가 봤을 때는 생각 정리 다 못했어. 고심고심 고민 고민 너무 많이 하고 있어. 제가 봤을 때는 어, 나는 너를 기만할 거야. 나는 너를 속일 거야. 난 너한테 다 마음 안 줄 거야. 하는데 그건 그냥 본인의 생각일 뿐이고 많이 빠져있네요. 이렇게까지 막 고심하고 마음 안 줘야지 막 나 혼자 뒤에서 딴 생각할 거야. 그것 자체가 본인이 지금 너무 마음이 안 달라 있는데 어, 내 마음 다 줘버리면 너무 상처받을까 봐 겁이 나서 지금 이렇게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저는. 잘 풀어주세요, 일 번 분들. 만약에 다가오신다면 일 번 분들이 이분들과 잘해보실 생각이 있다면 그런 쓰신 분들 있잖아요. 무뚝뚝하고 본인 표현 잘 못해서 진짜 보고 싶었는데 야, 뭐 나 너랑 그냥 한잔하고 싶어서 왔다. 뭐 자고 싶어서 왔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시는 분들 사실 속으로는 백 번, 만 번, 천 번 생각하고 온 거거든요. 근데 되게 쿨한 척 하는 거예요. 딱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잘 어르고 달래주고 얘기 들어주고 속 풀어주고 하면은 이 관계는 네, 다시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이렇게까지 고민을 한다고요? 네, 이렇게까지 고민을 하고 고심을 하고 이거는 사랑의 반증이죠, 정말. 사랑한다는 거죠. 아니면 뭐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건 일 번 분들이 한번 어떤 걸지 예상해 보시는 게 더 빠르실 것 같고요. 그럼 이 번 카드 보겠습니다.
음. 이 번 분들, 넌 어디에 있니? 어디까지 왔니? 나 얼마나 더 기다려야 되니? 음, 현재 만나고 계시나요? 현재 만나고 계시거나 아니면 이분들은 헤어졌다는 생각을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어, 본인은 이번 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지만 본인은 계속해서 마음을 주고 표현을 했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우리 사이가 옛날처럼 막 그렇게 막 옛날처럼 좋진 않아도 거의 비슷하게 잘 흘러가고 있다. 우리는 아직까지 꾸준히 사랑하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근데 이번 분들이 확답은 안 주시는 것 같아요. 카드를 봤을 때 제가 봤을 땐 그렇거든요. 이분들은 계속 점진적으로 이분 분에게 다가가고 있었고요. 본인의 마음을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지금 오는 게 이, 이번 분 상대방 분들이 아니라 이번 분들이 가셔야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된 일인지 한번 좀만 더 볼까요? 이번 분들 무슨 일이신지. 그냥 상대방의 마음을 확인하고 싶으신 건가요? 어떻게 된 일인지 봅시다. 음, 그냥 카드로서는 그렇게 읽히네요. 한 분은 이미 끝났다고 생각을 하고 계시면서 철벽을 치고 계시는데 다른 한 분은 그게 아니다. 난 여전히 널 너무 사랑한다. 음, 보고도 안 본 척 하는 걸 수도 있고요. 그런 것들을 외면하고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상대방 분들이 언제 오는지를 본 거니까 어, 이번 분들이 지금 현재 받아주지가, 받아주지 않는 걸로 보여지네요. 음, 컵카드, 킹컵 카드가 나온 것도 봐서 이분들이 현실을 외면하고 있고 이 상대방 분들이 이번 분들에게 다가와도 이번 분들이 쳐내고 있고 우린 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 언제까지 네가 나한테 플러팅을 할 것이냐. 그런 거를 보시기 위해 본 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만약에 이게 이 상대방 분들의 생각이라면은 이분들은 뭐 굉장히 긍정적이신데? 지금 이번 분들과의 그런 행복한 미래를 꿈꾸면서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어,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가능성이 많아 보이진 않네요. 만약에 정말 말도 안 되는 내용이다 하시면 다른 카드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너무, 어, 확연하게 그렇게 나왔어요. 그럼 이번 카드는 여기까지 볼게요. 아니, <laughs> 내용이 없는 게, 왜냐면 주제가 너 어디까지 왔는데 이미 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번 카드는 더 볼 게 없어. 이미 옆에 있는걸요? 이번 분들의 결정만 기다리고 있는데. 네, 이제 그만 주저리 주저리 하고 삼 번 분들 카드 볼게요. 너 어디에 있니? 어디까지 왔니? 나한테 오긴 올 거니? 어디에 있니? 음, 이분은 아직 출발도 안 하셨습니다. 네. <laughs> 이분은 어, 더 멀어졌어요. 멀어졌으면 멀어졌지. 아직 올 생각을 안 하네요. 음. 아직도 혼자만의 생각, 고심에 빠져 있고요. 앞을 못 보고 있어요. 음, 어디 숨어버리고 싶대. 우리들의 좋은 추억은 좋은 추억으로 남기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고, 어, 마음속 한켠에 아직 삼 번 분들이 남아있어요. 삼 번 분들하고 어떻게 하고 싶고, 음, 좋았던 시절도 생각이 나고, 마음 한켠으로는 그립고 하지만 지금은 참고 있습니다. 아직은 출발할 생각이 없어요. 하, 네, 그렇게 나왔네요, 카드가. 그럼 이분들 앞으로도 그럴지 좀 더 미래 나아가서 음, 좀 생각만 하신다는 느낌? 이 연락 온다는 카드가 나오긴 했는데 언젠가는 연락해야지. 나중에 때가 되면 내가 좀 능력이 더 있어지고 좀 더 객관적이 되면 우선 이 상황, 내가 이 빠져있는 생각과 감정 속에서 좀 빠져나오면 그때 연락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기약 없어요. 멀리 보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본인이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옳다고 생각을 하고 계시는 거고요. 언젠가는, 언젠가는 연락해야지. 언젠가는 봐야지. 하는데 기약은 없습니다. 답답하네요. 그러면은 궁극적으로, 궁극적으로 올 거니? 궁극적으로 내가 나 할 일 하고 있고 기다리던 어제는 있을 테니까 넌 올 거니? 한 장만 더 뽑아볼게요. 이런 이런. 쉽게 움직이실 것 같진 않아요. 움직임이 카드가 있긴 한데 계속 고르고 생각하고 재보고 하는 카드가 양옆에 나왔고요. 마음속 한켠에서 삼 번, 사 번 분들, 네, 죄송합니다. 사 번 분들 생각하고 어, 목표로 두고 있다고 해야 될까요? 언젠가는 오를 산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쉽진 않다. 그리고 느리다. 나는 내가 재볼 거 다 재보고 생각할 거 다 해보고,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면 좀 나쁘긴 한데 이런 나쁜 생각은 아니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아까 카드를 뽑았을 때 진심인 느낌이 좀 드는데 본인이 감당할 수 있을 때 움직이시려고 한다는 느낌이 강하게 드네요. 음, 본인이 감당할 수 있을 때. 앞에 카드가 좀 힘든 카드가 나왔어서 재촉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두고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분들은 아마 먼저 연락을 하셔도 에이, 똑같은 말이긴 하지만 본인이 감당할 수 있을 때 움직이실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리딩할게요.
네, 사 번 고르신 분들 카드 리딩 할게요. 넌 지금 어디에 있니? 나한테 오고 있니? 오면 얼만큼 남았니? 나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니? 조금만 더 기다려. 나에게 좀만 더 시간을 줘. 음, 그렇게 말하고 있네요. 우선 좋은 감정 가지고 있으시고요. 좋은 소식, 좋은 이야기, 좋은 만남을 가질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어, 그런 느낌이에요. 입구에서 망설이는 느낌? 나는 준비할 만큼 했고 너한테 할 말들도 다 정리해놨고 너한테 주고 싶은 말, 주고 싶은 마음, 주고 싶은 선물, 하고 싶은 것들도 다 생각해놨어. 난 준비가 됐어. 근데 가슴 한켠에 아직 뭔가 용기가 안 나는 부분이 있어요. 네. 이미 사번분들을 향한 마음은 정해졌어요, 이분들은. 사랑을 줄 마음도 크고 주고 줄 수 있는 사랑도 많아요. 천천히 다가갈게. 내가 이렇게 널 바라보고 있고 널 위해 준비했어. 널 기다리고 있어. 근데 입구 컷 당한 느낌이랄까요? 이거는 사 번 분들이 입구 컷을 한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분들이 망설이고 있는 것 같아요. 입구 앞에서. 왜일까요? 왜일까요? 왜 입구 컷일까요? 음, 사 번 분들 주위에 누가 있나요? 주위에, 사 번 분들 주위에 이성이 많다거나 아니시면 옆에 지금 누군가 있으신 걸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어쨌든 다른 이성이라고 보여지고요. 이성들일 수도 있고 이성이 한 분 계신 걸 수도 있어요. 그것에 비해 자기는 아직 턱없이 모자른 것 같다. 이렇게 펜타클 카드들이 나왔는데 줄 수 있는 것들. 마음은 정말 크대요. 누구보다도 널 제일 사랑할 수 있어. 그건 내가 확신해. 너한테 주고 싶은 것들도 많이 준비했어. 근데 여기 펜타클 왕 카드가 떠버렸죠. 이것들이 아무리 있어도 왕 카드를 이길 순 없죠. 본인이 너무 작아 보이는 거예요. 사바분들 사이에, 사이, 사바분들 주변에 있는 남성들에 비해서.
본인이 아직 너무 작아 보이고 준비가 턱없이 부족해 보이고 나 진짜 다 준비해서 바리바리 싸고 왔는데 딱 사 번 분들 옆에 누가 있는 걸 본 거죠. 그래서 바로 그 입구에서 멈칫하게 된 걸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사 번 분들, 이, 이분들과 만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실 답은 나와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볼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안정감을 주셔야 되고요. 어, 주변 사람들을 털어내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시면 확인을 시켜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 나 프리하다. 나 뭐 주변에 남자 많아 보여도 썸남 많아 보여도 다 그냥 친구다. 쟤도 그냥 친구다. 지나간 사람이다. 쟤가 나 좋다 해도 나는 관심 없다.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좀 뭐 에스엔에스에 표현을 한다든지 직접적인 연락을 하란 말은 아니고요. 에스엔에스에 표현을 한다든지, 음, 어, 뭐 친구를 통해 흘리시던지 그런 거 좋을 것 같고, 조급한 마음 보여주시는 것보다는 여유롭고 풍요롭고, 음, 난 지금도 행복해. 그리고 너가 오면 더 행복할 것 같아. 이렇게 은유적으로 부드럽게 표현하는 거 있잖아요. 여성스럽게. 어, 그 친구를 다른 방식으로 격려를 해준다든지 연락을 하시는 분이시라면, 음, 꼭 연애 문제 아니더라도 그 친구가 뭐 시험을 준비하고 있다거나 아니면 다른 일을 하고 있으면은 그것에 대해서 격려를 좀 해주세요. 그러면 용기를 얻어서 오실 것 같거든요. 꼭 너와 나의 사이가 아니더라도 다른 쪽으로 우회해서 부드럽게 말씀을, 말을 건네보고 얘기를 해보고 안부를 물어보고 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것 같아요. 음. 나는, 음, 흔들림 없이 지금 평온하다. 그리고 나는 자유롭다. 그러니까 여유를 좀 보여주시는 게 중요한 것 같네요. 여유. 그렇게 되면은 원하시는 대로 흘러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은 사 번 카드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